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 나는 말할 수 없네. 내 영혼 즐거이 주 따르렵니다. 주께 산드립니다.
여러분, 고린도 교회는 광야에 서 있는 교회였습니다. 나그네 길에 서 있는 그런 교회였다 이 말입니다. 고린도 교회뿐만 아니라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늘푸른 교회도 마찬가지지요. 우리는 이 땅이 우리의 종착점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라는 거룩한 영원한 축복의 나라가 우리 앞에 있다는 것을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기억하며 살아가는 것이지요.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나라가 여러분들 마음속에 꽃피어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는 그 사람은 이 세상의 것에 미련이 없어요. 이 세상의 것에 마음이 빼앗기지 않습니다. 이 세상의 것 째째한 것 가운데에 자신의 마음을 상처받게 버려두지 않아요. 여러분, 그것이 성경이 말하는 성도의 삶이요, 광야에 서 있는 교회의 발걸음 발걸음의 모습이지 않겠습니까? 자, 오늘 이 고린도 교회가 오해하고 있었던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이었어요? 예, 바울과 아볼로와 게바라는 이 사람의 견해지요. 사람의 모습이지요. 예, 세상의 관점을 가지고 지금 서 있는 그들의 모습을 우리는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그들이 가지고 있는 잘못된 견해가 아니라 올바른 견해는 어떤 것일까요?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 게바와 바울과 아볼로를 어떻게 여기라고요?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기라. 이렇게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잘못된 견해가 아니라 올바른 견해다 이 말입니다. 자, 오늘 일 절 말씀에 두 가지의 중요한 용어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것이 뭔가 하면 첫 번째는 뭐예요? 그리스도의 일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일꾼이라는 것은 서비스한다는 거죠. 그죠?
예, 디아코노스라는 단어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그저 명령에 따라서 수행하는 심부름꾼이다 이 말이에요. 그것이 일꾼, 디아코노스라는 단어입니다. 또 하나가 무엇이에요? 일 절에 보게 되면 그리스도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맡은 자. 이 맡은 자라는 것은 청지기를 얘기하는 거예요. 스튜어드. 그러니까 어, 헬라어로 보면 오이코노모스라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자기 것이 아니라 주인이 맡긴 것을 그저 관리하고 그것을 때에 따라서 나누어 줄 줄 아는 사람, 그것을 신실함으로 예, 도적으로부터 지킬 줄 아는 사람. 오늘 본문에서는 맡은 자라고 번역이 되어져 있는 것을 우리는 찾아볼 수 있게 되는 것이지요. 여러분, 오늘 일 절 말씀을 읽으면서 기억나는 하나의 모습이 없습니까? 저는 마태복음 이십오 장이 생각이 났어요. 달란트 비유인데 이 누가복음에 있는 머나 비유하고는 약간 차이가 있어요. 누가복음의 머나는 공평하게 각 사람에게 한 머나씩 나누어 줍니다. 자, 그런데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게 되면 달란트 비유라고 해서 여기에는 각 사람이 가지고 있는 재능에 따라서 차등을 두고 달란트를 줍니다. 그러니까 주인이 한 사람에게는 다섯 달란트를 맡깁니다. 또 한 사람에게는 두 달란트, 또 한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를 맡겨요. 자, 그리고 주인이 외국에 나갔다가 들어와서 무엇을 하죠? 결산을 하잖아요. 여러분, 이것이 포인트입니다. 결산이 이루어진다는 것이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서 오늘 고린도전서 사 장 일 절에서 종으로서 맡은 자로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가장 중요한 단어가 바로 결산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달란트 비유에서 다섯 달란트를 받은 사람은 어떻게 했어요? 예, 바로 나가서 장사를 시작했어요. 그리고 다섯 달란트를 남겨서 주인에게 가지고 오잖아요. 두 달란트도 마찬가지입니다. 두 달란트 받은 사람도 비교하지 않았어요. 저 사람은 다섯 달란트인데 왜 나에게는 두 달란트밖에 안 될까? 세상의 가치가 아니라 오직 주인의 신뢰를 가지고 충성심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두 달란트를 받자마자 바로 어떻게 했을까요? 나가서 장사를 했어요. 그리고 두 달란트를 또 남긴 거예요. 자, 그러나 마지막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어땠을까요? 그 사람은 여러분 비교하기 시작한 거예요. 세상의 가치를 가졌다 이 말입니다. 사람에게 충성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주인을 두려워하기 시작했어요. 내가 손해보면 어떨까? 어떻게 될까?
그래서 그것을 아무도 모르게 땅속에 묻어두지요. 여러분, 결과가 어떻습니까? 결산의 결과지요. 여러분, 충성했고 주인을 신뢰했고 주인을 믿었던 다섯 달란트와 두 달란트의 종들은, 청지기들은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그리고 그 다섯 달란트를 또 맡깁니다. 그러니까 열 달란트가 된 것이지요. 마지막 한 사람은 어떻습니까? 한 달란트 가진 사람은 악하고 게으른 종아, 책망을 받잖아요. 여러분, 이 모든 결산의 과정에서 결과를 다르게 했던 것은 신뢰였거든요. 믿음이었거든요. 충성심이었습니다. 누구에게 충성하느냐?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이 충성이라는 단어와 믿음이라는 단어가 어떻습니까? 헬라어로 보게 되면 피스티스라는 같은 단어를 쓰고 있다는 게 놀랍지 않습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머나, 그 달란트에 착하고 충성된 종으로, 오늘 그리스도의 비밀을 맡은 자로, 오늘 그리스도의 종으로, 일꾼으로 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종은요, 그 모든 것이 내 것이 아니기 때문에 군림하지 않아요. 그 모든 것이 내 것이 아니기 때문에 사람들의 비위도 맞추지 않습니다. 여러분, 종은요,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기 때문에 사람에게, 세상에게 결단코 빼앗기지도 않습니다. 그것이 종이에요. 그것이 성도입니다. 그것이 광야의 길에 서 있는 하루하루 먹을 양식과 물과 만나와 메추라기로 채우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교회가 서 있는 바로 그 삶의 자리라는 것이에요. 그것이 놀라운 자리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결산하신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마지막에 내 인생의 시간을 결산하신다는 것을 자신의 모든 삶의 스타트점, 그러니까 동기로 삼았다 이 말입니다. 주님과 함께 한 걸음 한 걸음 광야의 길이지만, 먹을 것이 없지만, 입을 것이 없지만 하나님이 공급해 주신다는 것을, 반석에서 물이 나게 하신다는 것을 바울은 알았던 것이죠. 오 절을 가보게 되면 때가 이르기 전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기서 때가 이르기 전에는 언제일까요?
하나님께서 내 인생의 결산을 시작할 때죠. 그죠? 예, 종말의 때를 얘기합니다. 이때는 예수님의 재림의 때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재림의 때에 하나님 앞에서 결산을 받을 때에는 모든 것들이 어떻게 됩니까? 공개적으로 드러날 거예요. 감출 수 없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 바울은 자신을 자신이 판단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로부터 판단을 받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오직 판단할 수 있는 사람은 예수님밖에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만이 심판주이기 때문이죠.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님이 판단하는 거예요. 예수님만이 심판자로서 우리에게 우리의 인생의 결산을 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그러니 예수님 앞에 서서 걸어가는 삶의 발걸음 발걸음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바울은 하나님 이외에 모든 것으로부터 자유했던 사람이에요. 여러분, 저는 우리가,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는 종이요, 하나님께는 매임받은 사람이요, 하나님께는 청지기와 같이 서 있어야 되지만 그 이외의 모든 것으로부터는 자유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판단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결산하신다는 것입니다. 맡기시는 것도 평가하시는 것도 최종의 판결권도 오직 예수님이 주인이십니다. 여러분, 착하고 충성된 종이 되어서 오늘 이 시대에 참 믿음의 사람으로 광야에 서 있는 교회로 일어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